오늘 시편 66편 말씀인데 아시는 분은 알겠지만 이게 어제 말씀이고 어제 새벽에 했던 것이 67편이었어요. 성령이 역사하사 제가 착각하게 하셔가지고 어제 67편을 하고 오늘 66편 말씀을 전하도록 하셨는데 이 말씀을 전하라고 하신 것 같아요. 네, 66편은 하나님을 찬양하라 하는 말로 시작을 합니다. 왜 하나님을 찬양해야 되느냐? 그분이 행하신 놀라운 일들, 또 그분의 위엄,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마땅히 하나님을 즐거운 소리로 찬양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이렇게 역사하시는데 하나님 우리를 위해서 어려움도 주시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연단하셔가지고 결국은 우리를 더 성장시키고 성숙시키고 더 축복해 주시려고 한다라는 그런 주제를 오늘 말씀에서 도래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먼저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의 태도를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기뻐하고 있는가? 그리고 계속 하나님과 기도로 상의하고 있는가? 그리고 하나님 앞에 늘 주어진 삶을 감사하고 있는가? 이런 거예요. 근데 오늘 말씀 제목을 하나님을 환호해라 라고 했는데 이 66편을 읽어보면 즐거운 소리로 노래하고 그분을 찬양하라 라고 했단 말이에요. 환호하라면 모든 영광 하나님께. 그럼 여러분 환호를 하셔야죠. 모든 영광 하나님께. 네, 맞아요. 지금 저 촛불 시위 집회하는 분들보다 더 우렁차게 하나님이라는 존재에 대해서 우리가 알면 그렇게 환호하게 되는 거죠. 축구 경기에 막 환호하는 사람들처럼 하나님을 환호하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이 이곳에 오셨습니다. <laughs> 막 환호하는 거죠. 기쁨으로. 그게 우리의 마땅한 태도다라는 거예요. 그래요. 이제 왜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되지? 사람들은 왜 하나님을 믿으라고 하는 거야? 그냥 살아도 되는데 왜 믿으라고 하는 거냐? 라고 했을 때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찬양하고 그분을 기뻐하면서 그분 뜻을 이루면서 살아가는 것이 인간으로서 가장 행복하고 복된 삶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정말로 인간으로서 제대로 된 삶을 살고 또 복된 삶을 살고 행복한 삶을 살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을 믿으라는 거예요. 아니 그러면 안 믿고도 그렇게 살 수 있지 않아요? 한번 해보십시오. 그런데 정말로 하나님의 은총이 눈꽃만큼도 내 인생에 임하지 않는다면 우리가 살 수가 없어요. 아마 두 손 두 발 다 들고 못 살겠다고 하고 하나님 은혜를 달라고, 하나님 좀 구원을 베풀어 달라고 와서 기도할 거예요. 인간은 하나님이 없으면 온전할 수가 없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브레이크 고장난 100km로 달리는 차를 타고 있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떻게 하실 거예요? 기도해야죠. 하나님이 붙잡아 주셔야 돼요, 브레이크를 안전하게. 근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다라는 것은 그런 불안함이에요. 그냥 100km로 달리고 있는데 브레이크가 안 들어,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핸들을 내 마음대로 조작이 안 되는 그런 상태에 놓여져 있다면 얼마나 그게 불안한 일이고 두려운 일이겠습니까? 근데 몰라서 그렇지, 사람들이 몰라서 그렇지, 인정을 안 하려고 그래서 그렇지, 정말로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어떤 개념, 그리고 그 하나님에 대한 양심적인 두려움, 그 하나님에 의한 어떤 정의의 실현, 어떤 세상을 통치하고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어떤 권위, 위엄, 이런 게 없다면 세상은 그렇게 돌아갈 겁니다. 뭐 지금의 이런 계엄 이런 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무지막지한 일들이 일어나고 될 거예요. 어느 순간 우리도 정말 통제할 수 없는 상태가 되고 완전히 막 무질서와 혼란 속에서 이렇게 처해졌을 때, 아, 누가 좀 이것 좀 어떻게 좀 바로잡아 줬으면 좋겠다 라는 염원이 생기는 거예요. 그 염원이 하나님을 믿어야 되는 필요성인 거예요. 인간에게 하나님은 반석이시고 요새시고 피난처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중심을 잡아줘야 내가 중심을 잡고 바르게 살 수 있고 치우치지 않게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8절에 만민들아 우리 하나님을 송축하며 그의 찬양 소리를 들리게 할지어다. 기쁘게 하나님을 환호하라는 말로 저는 해석하고 싶습니다. 기쁨으로 하나님을 환호해라. 그분 없으면 우리 어쩔 뻔 받느냐 이런 거예요. 이 나라에 헌법이 없다면, 이 나라에 엄위한 법이 없다면 이 나라가 어떻게 되겠어요 도대체? 뭐 승질난 대로 다 할 거 아니에요. 자기 하고 싶은 대로 막 권력 가져서 다 할 거 아니에요.
응? 법이 있어서 딱 잡아주듯이 그 법 앞에는 누구나 다 공평하게 처리가 돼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이라는 존재가 딱 그와 같은 존재예요. 그런 존재. 그러니까 그분 앞에 막 환호를 막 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고 있지만 그분 때문에 태어나서 그분 때문에 살고 있다라는 걸 몰라서 그렇지 알면 당연히 하나님을 환호하고 기뻐합니다. 내게 생명을 주셨고 내게 이 인생을 허락하신 하나님 고맙습니다. 하나님 찬양합니다. 하나님을 환호하는 거죠. 와, 내게 이 인생을 주셨구나. 하나님이 내 인생을 선물로 주셨구나. 그래, 한번 멋지게 하나님 뜻대로 내 인생을 한번 펼쳐보리라. 여러분, 그런 마음을 갖고 살아가십시오. 그게 신앙이에요, 신앙. 멋지게 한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인생 한번 펼쳐보자. 작게는 좁은 근시안으로는 우리 부모님이 우리에게 생명을 줬죠. 그런데 우리가 더 깊이 있게 탐구를 해보면, 아, 하나님께서, 창조주께서 섭리를 통해서 우리 부모님을 통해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구나. 그것도 대한민국에, 그리고 지금 이와 같은 환경 속에 나를 두셨구나 하는 걸 알게 되는 거예요. 인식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9절 말씀에 그는 우리 영혼을 살려두시고, 이건 꼭 죽을 사람을 살려놨다는 표현으로 보이지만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말이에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에게 삶을 주셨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실족함을 허락하지 않으셔요. 실족이라는 말은 그 원뜻은 흔들림이에요. 흔들림. 실족이라는 건 발을 삐끄덕 해갖고 자빠지는 걸 말하는 거거든요. 넘어지는 거. 그러니까 흔들리는 거예요. 비틀거리거나 흔들리거나 이런 거죠. 그로 인해서 우리의 인생이 불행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삶이 불행해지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걸 원치 않아요. 근데 그걸 바라는 존재가 하나 있는데 그걸 싸잡아서 사탄이라고 하는 거예요. 사탄은 우리가 불행해지기를 바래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 삼고 하나님을 섬긴다고 선택 안 하면 사탄이 와서 우리에게 하나님 노릇을 합니다. 그럴까 봐 겁나죠. 그럴까 봐 겁나는 거예요. 내가 믿을 만한 분을 나의 인생의 주인으로, 나의 목자로 딱 모시고 있어야 그런 허접한 비류들이, 어떤 나쁜 존재들이 나한테 끼어들지 않는 거예요. 왜? 저 거룩한 분이, 저 위엄 있는 분이, 저 힘 있는 분이 저 사람을 딱 지키고 있는데 내가 어떻게 건드릴 수가 있느냐. 감히 침범도 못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믿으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내가 믿지 않으면 그 자리에 온갖 것들이 들어와서 여러분들을 흔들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두고 싶지를 않은 겁니다.
하나만 바랄게. 네가 나를 선택한다고만 해줘라. 그러면 내가 그때부터 너를 책임지겠다. 이거예요. 그게 창세기의 얘기고 성경의 복음의 원리예요. 제발 어리석게 생각하지 말고 한마디만 해라. 하나님, 주님, 내 인생을 주님께 맡기겠습니다. 주님이 책임져 주십시오. 그 말만 해라. 그러면 내가 바로, 바로 일어나서 바로 너를 붙들고 너를 책임지겠다. 그런 말이거든요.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붙들어서 다른 것들이 와서 우리를 흔들고 불행하게 만드는 도록 두지 않아요. 두지 않습니다. 그러니 지금 내가 하나님을 환호하면서 기쁘게 받아들이고 마땅히 당연히 하나님, 당신이 내 인생을 맡아주십시오. 당신이 나의 구원자이시고 당신이 나의 인생의 주인이십니다. 너무 기쁩니다. 이렇게 내가 당신과 함께 당신을 섬기면서 주님을 섬기면서 이렇게 살게 됐다라는 게 저에게는 너무나 큰 축복이고 가장 가장 훌륭한 선택이고 정말 내게 너무나 놀라운 은혜다라고, 그러니까 기쁨과 환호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하나님은 우리를 실족하게 두시지 않습니다. 이사야 43장 21절에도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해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랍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해요. 또 43장 1절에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지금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지으신 이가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얼마나 이게 든든한 말입니까? 우리 연애할 때 넌 내 거야. 이게 그냥 이기적인 소유가 아니라 난 너를 위해서 내 목숨도 바칠 만큼 난 너를 내가 가장 소중하게 여기고 너를 지키고 보호할 거야. 이런 말이잖아요. 응? 내 목숨을 바쳐서 너를 지키고 보호할. 그게 너는 내 것이다 라는 뜻이에요. 오늘 말씀에서도 내가 실족하게 두지 않겠다. 너 불행하게 두지 않겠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왜? 너는 내 것이니까. 내가 너를 창조했고 너보다 내가 아마 너를 더 사랑할걸? 내가 너보다 너를 더 잘 알고 있어.
내가 시키는 대로 해. 내가 너를 실족하지 않게, 불행하지 않게 내가 이끌을 거야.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마땅히 하나님 올바른 태도를 고백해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 나의 목자가 되어 주십시오. 내 인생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 나는 그냥 하나님께 의탁하고 맡기고 하나님과 함께 내게 주어진 인생을 살아가겠습니다. 그것이 너무나 기쁘고 행복한 일입니다 하면서 환호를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43장 2절에도 말하는 것처럼 네가 물 가운데로 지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물 가운데 지나갈 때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강을 건널 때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할 것이며 네가 불 가운데로 지나갈 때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저 나는 여호와 네 하나님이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요 네 구원자임이라. 이스라엘에게 하신 이 말씀은 오늘 예수 믿는 나에게도 똑같이 하시는 말씀이에요. 나에게 똑같이 하시는 말씀입니다. 물 가운데 지나갈 때도 내가 너와 함께해서 물이 너를 침몰하지 못하게 할 것이다. 불 가운데 지나갈 때도 불이 너를 해하지 못하도록, 타지 못하도록 할 것이다. 아멘. 우리가 그런 하나님을 믿고 있습니다. 그런 하나님께 내 인생을 맡겼습니다. 그러니 그분을 찬양해야 되겠습니까? 안 해야 되겠습니까? 당연히 그분을 기뻐하고 환호하고 너무나 감사하다고 그분께 찬양을 해야 된다라고 오늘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이 메시지가 큽니다. 여러분, 그렇게 신앙생활 하시고 그렇게 삶을 살아가십시오. 누가 뭐라고 해도 나는 하나님 믿고 하나님 의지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그분의 도움과 보호를 받고 나는 살아가련다. 그렇게 여러분 결정하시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여러분을 지켜주실 거예요. 여러분의 보호자가 되실 겁니다. 저도 새벽마다 기도합니다. 우리 자녀들의 보호자가 하나님 되어주십시오. 나는 맨날 같이 있지 못하고 또 영원히 함께하지 못하지만 내가 이 세상에 없다 할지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그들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그분의 인도자가 되어주시고 한다면 제가 걱정할 게 없을 것 같습니다. 그들도 나보다도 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께 믿음으로 의탁하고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법을 배우게 하시고 나보다 더 훌륭한 삶을 살도록 하나님께 더 위대하게 쓰임받는 인생이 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합니다.
그렇게 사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이 오늘 그런 태도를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혹시라도 그런 믿음이 없다면 오늘 그 믿음을 결단하고 딱 한 가지 선택만 하십시오. 하나님, 내 인생을 맡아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갑자기 확 오셔가지고 여러분을 꽉 붙잡고 여러분을 실족하지 않게 붙들어 주시고 불행하지 않게 붙들어 주시리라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분, 사명을 실천하며 살아야 되는데 10절 말씀 보면 주께서 우리를 시험하시되 우리를 단련하시기를 은을 단련함 같이 하셨으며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귀하게 쓰시기 위해서, 뭔가 위대하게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시험하셔요. 그걸 알아야 됩니다. 시험은, 오늘 말씀에서 말하는 시험은 연단이에요. 연단. 용광로 속에서 금을 재련하듯이 재련해서 불순물들을 걷어내고 아주 순수한 결정체를 만들어내듯이, 어떤 아주 값진 것을 끄집어내듯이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하시고 시험하신다는 거예요. 인생이 그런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실족하지 않게, 우리를 불행하지 않게 붙들어 주셔요. 그런데 우리가 더 값진 존재, 값진 삶을 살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를 연단하셔요. 그 연단을 다른 말로 시험이라고 오늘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의미에서 우리 인생은 어찌 보면 시험의 연속이고 연단의 연속이라고 볼 수 있어요. 아프고 힘들기도 하고 괴롭기도 하고 그냥 막 도망치고 싶기도 하고 피하고 싶기도 한 그런 삶의 연속이에요. 그런데 그런 과정들이 마치 용광로 속에서 이 금속이 재련을 당하면서 불순물들이 다 떨어져 나가고 순수한 정금, 깨끗한 순수한 결정체만 남듯이 아주 값진 것들이 남는 것처럼 우리의 삶을 더 값지게, 나를 더 성숙시키고 성장시키고 나를 더 값지게 쓰시려고 연단하는 거다라고 여러분 여기시고 하나님께 여러분을 맡기고 믿고 나아가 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연단이 끝나고 나면 하나님께서 거기에서 나오게 하셔가지고 우리를 풍부한 곳에 들이신다라고 하는데 그 값어치가 돋보이게 될 겁니다.
여러분의 값어치가 세상에서 아주 값진 존재로 돋보이게 될 거예요. 그런 연단 없이 그 가치가 나오기가 쉽지 않아요. 정말로 좋은 제품은 그런 많은 연단의 과정을 통해서 나타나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 힘드시죠? 여러분 우리 청년들, 대학생들 힘들죠? 공부하느라, 교회 일 하려, 응? 아르바이트 하려. 연단이에요. 그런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이 더 가치 있는 존재가 돼갈 거예요. 하나님께 감사하고 하나님을 의지해서 이겨낼 수 있는 힘을 달라고, 응? 그걸 잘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달라고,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면서 이겨내 보십시오. 영광의 상처 다 받아가면서 살다 보면 어느 순간 아주 소중한 존재가 돼 있을 거예요. 누구든지 여러분들을 탐낼 만큼 비싼 연봉을 주고라도 데려다 기용하고 싶을 만큼 훌륭한 사람이 될 거예요. 손흥민보다 더 많은 연봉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나라 최고 연봉이 누구예요 도대체? 값진 존재, 귀한 존재, 탁월한 존재, 꼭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여러분 훈련하십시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들의 고난을 하나님의 훈련으로 이해했어요. 연단으로 이해했고, 하나님의 순수하고 하나님의 위대한 백성이 되기 위해서 받는 연단이라고 생각을 했던 겁니다. 과연 그게 맞죠. 그리고 초대교회도 사도들의 가르침을 받아서 성도들도 많은 어려움과 역경을 당했을 때도 그 고난이 인내를 통해서 결국 연단을 받게 되고 그것이 결국 우리를 더 값지게 만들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합니다. 잠언서 말씀에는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지혜롭고 더 명철하고 더 강직하고 더 용기 있고 더 힘있고 능력 있는 존재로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디모데전서 4장 7절 8절에도 망령되고 허탄한 신화 버려라. 미신적인 거 버려라. 경건에 이르도록 네 자신을 연단해라. 우리의 신앙이 100% 온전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끌어낼 수 있는 경건이 필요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믿는다고 하면서 이 무늬만 그래가지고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동력으로 전달이 돼야 되는데 이게 전달이 잘 안 돼. 클러치가 좋지 않아서 그런지 이게 전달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동력이 중간에 다 소실돼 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그대로 내게 전달돼서 내 삶에 나타난다면 우리는 다윗 왕처럼 골리앗을 쓰러뜨릴 수 있는 역사, 갈렙처럼 위대한 그런 역사, 믿음의 여호수아처럼 위대한 역사 나타내고 그 보디발의 집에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과 같은 그런 역사, 다니엘과 같은 그런 역사 나타낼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얼마나 우리의 신앙이 얄팍한지 연단을 못 버텨내, 연단을 이겨내지를 못하고 너무 연약하고 연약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받아내기가, 하나님께 능력 있게 쓰임받기가 너무 어려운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걸 자꾸 연단해서 더 강화시키는 겁니다, 우리를. 그래서 하나님이 필요할 때 유용하게 쓰시려고 하시는 경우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경건은 이 땅에서 유익하고 또 내세, 곧 천국에 가는 것도 따놓은 당상과 같은 것이다 라고 해서 금생과 내세에 이 경건은 유익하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이 우리를 연단하시는데 오늘 말씀의 표현을 보면 11절에 우리를 끌어 그물에 걸리게 하신대요. 하나님 어째 이러십니까? 우리를 끌어서 그물에 걸리게 하시고 어려운 짐을 우리 허리춤에 차주신대요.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불편하고 무겁겠습니까? 또 사람들이 우리 머리를 밟고 지나가게 하신대요. 얼마나 비굴하고 또 어떻게 보면 정말 자존심 상하고 그런 일들을 겪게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굴하지 않고 그런 과정 속에서 우리를 하나님 연단하셔서 우리 마음을 강하게 하시고 우리 신앙을 아주 튼튼하게 하셔서 결국 우리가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신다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7절은 그런 말씀을 우리에게 주고 있습니다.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다. 베드로전서 1장 7절의 말씀입니다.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시려고 때로는 그런 정말 어려움을 겪게 하신다는 그 하나님의 그 오묘하신 섭리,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그 오묘하신 섭리를 우리가 깨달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시대에 총리가 됐던 요셉이 될 것이고, 이 시대에 정말 다윗 같은 그렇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것이고, 솔로몬 같이 쓰임받는 사람이 될 것이고, 다니엘처럼 쓰임받는 그런 인물들이 되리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렇지만 또 목회자로서 부모로서 더 바라는 게 있다면, 야곱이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할 때 손을 어긋나게 잡았어요. 큰 아들을 차자로, 그리고 둘째 아들을 장자로 삼았어요. 큰 아들은 므낫세예요. 둘째 아들은 에브라임이에요. 므낫세는 무슨 뜻이냐면 잊어버렸다, 고생, 수고, 잊어버렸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리고 에브라임은 두 배의 결실이란 뜻이에요. 두 배의 결실, 두 배의 결실. 그런데 부모의 마음은 다 똑같죠. 고생 고생하다가 잘 됐다. 그것도 좋지만 더 좋은 것은 하나님의 축복을 받고 고생 안 했으면 좋겠다. 그게 더 좋은, 더 바라는 마음이죠. 그럴 수만 있다면 고생 좀 적게 하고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아서 여러분들이 마음껏 하나님께 쓰임받고 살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아버지 마음은 그래요. 그러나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쓰임받기 위해서는 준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준비가 돼야 되고 다듬어지고 만들어져야 되기 때문에 그런 시험과 연단이 있을 수 있다라는 거. 근데 그걸 내가 받아내지 못하게 되면 주고 싶어도 줄 수 없고 사용하고 싶어도 사용할 수 없는 존재가 되는 거예요. 그런 안타까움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런데 정말 여러분들이 믿음 안에서 잘 자라가지고 딱 준비가 돼 있다면 그런 고생 안 하고도 얼마든지 두 배의 결실 축복을 받아서 고생 없이 하나님께 마음껏 쓰임받고 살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저는 그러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예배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라요. 정말 하나님께서 여러분 앞에 풍성한 것을 예비하고 계십니다. 그걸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져 있어서 언제든지 하나님께 잘 쓰임받고 정말 인생, 하나님이 허락하신 인생 잘 살았다. 마음껏 내가 하나님이 내게 주신 능력 발휘하고 뭔가를 떨치면서 이렇게 한 인생을 살았다. 이제 내 사명 다 했으니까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내가 편히 쉬리라.
안식이죠. 참 지금까지 살아온 인생들이 여러분 그런 인생입니다. 고생들 많이 하셨죠. 우리 권사님 장례식 가서 보니까 정말 고생하셨죠. 수고했어요. 영광의 면류관. 이제는 하나님 안에서 편안히 안식하십시오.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이제 쉼을 얻은 거죠. 근데 그때까지는 우리는 그런 수고를 하는 거예요. 그게 영광이에요, 영광. 수고. 기도하고 뭔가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하시고자 하시는 사명을 열심히 고생스럽지만 그렇게 하는 거, 그게 우리의 자랑이고 우리의 면류관이죠. 그렇게 나도 한 시대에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다. 이것이 우리에게 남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 하나님을 열렬히 환호하면서 하나님께 멋지게 쓰임받는, 그렇게 해서 교회를 통해서 훈련받고 여러분들 신앙 훈련 잘 받아서 준비된 일꾼들로 멋지게 쓰임받는 인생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주님, 우리 삶을 책임져 주시고 주님이 우리의 인생의 보호자가 되어주시고 인도자가 되어주셔서 주님이 인도하는 대로 믿고 따르며 함께 활기차고 재미있게 또 능력 있게 한 시대를 살다 우리 사명 다하는 날 주님 품에 안식하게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